셰익스피어의 비극 맥베스에는 맥베스 성의 문지기가 지옥의 문지기 행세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가 한밤중에 성문을 두드리는 자들에게 지옥에 들어오는 자들이라면서 짜증을 냅니다. 문지기는 문을 열어주면서 맨 먼저 풍년 들어 쌀값이 싸졌다고 목을 맨 농부가 들어오는구나 라고 합니다. 이 문지기가 술 취한 상태에서 하는 말이지만 작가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분명하지요. 맥베스는 훌륭한 충신이던 장군에서 마녀들의 말에 유혹되어 왕이 되겠다는 기대를 갖게 됩니다. 살인까지 하고 왕이 되었지만 왕의 자리는 기대만큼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조금 더 채우려는 욕심과 기대가 결국 비극에 이르게 한다는 것이 작품의 주제지요. 농부는 풍년이 들어 많은 수익을 기대하고 희망에 부풀어 있었겠죠. 그런데 그의 기대를 저버리고 쌀값이 폭락하자 목을 메어 죽어서 지옥에 왔다는 거예요. 우리는 살면서 자기 의지대로 안 되는 일을 바라고 기대하다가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을 때 마음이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겪게 되는 잠깐 잠깐의 지옥 경험이 사실 대단한 큰 이유 때문은 아닐 때가 많아요. 상황이나 사람이 언제나 내 기대대로 되어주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걸어둔 기대 때문에 스스로 마음의 좌절감을 만드는 것도 자기 자신이지요. 지옥문에 들어선 농부의 예도 그것을 가르쳐 줍니다. 전도서 4장 6절에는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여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더 나으니라 라는 말씀이 있지요. 사실 자신의 의지대로 안 되는 것에 잔뜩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은 바람을 잡는 것과 같은 일일 수 있습니다. 마음의 지옥은 기대를 가질 때부터 싹 트는 것인지 모릅니다. 많은 결혼들이 연애의 무덤이 되는 까닭도 마찬가지죠.
연애 때의 기대가 채워지지 않아서 불화가 쌓여 아름다웠던 사랑이 지옥으로 변해가는 경우가 적지 않잖아요. 자신이 바라는 대로 되지 않는 일이나 상대에게 어떤 변화를 기대한다는 것은 바람을 잡는 일 같답니다. 애초 무엇에도 기대를 갖지 않으면 바람을 잡는 대신 바람 같은 마음의 자유를 누릴 수 있을지 모릅니다.